아, 근데 이거는 일부러 해놓은 거야, 민혁이가. 이거 나중에 빵 쳤을 때 먼지 팍.
아, 쇼맨십.
쇼맨십 형. 먼지 팍.
아, 쇼맨십.
쇼맨십 형.
CN블루 그걸로 유명해지면 되겠다. 먼지.
먼지. Dust blue.
Oh my god.
알고 있었는데 솔직히 그냥 지나쳤거든요. 제 자신이 좀 부끄러웠고.
우리 CN블루 안에는 청소광이 없다.
이 안에 그냥 우물안 개구리였다. 네.
이 형님들한테 이 물건들이 메인 무기잖아요. 메인 무기인 만큼 조금 더 잘 관리했었어야 되는 <laughs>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었습니다. 이거는 되게 세월이 좀 많아 보이네요.
이거 이거 되게 좋은.
와, 히스토리가 있네.
제 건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, 이게.
아, 빈티지예요?
빈티지로 나오는 거예요.
아.
멋.
뭘?
이 뒤에 보시면 손때처럼 보이거든요.
네, 맞아요.
형, 이거 닦으면 안 돼요.
닦는 거 아니에요.
이거 뭔지 모르고 막 왁스 해가지고
우리 모르면 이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다 빨간색으로 메꾼단 말이에요. <laughs> 진짜.
나중에
아, 나는 괜찮아. 얘 조심해야 돼. 얘는 빨간색 펜으로 다 이거.
진짜 뱀뱀 막 그 네일 바르는 걸로 막 매니큐어로 이렇게 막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오, 좋아. 오, 좋아.